2월 26일 오전 5시 20분입니다. 리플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XRP가 떨어지고 있는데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큰 걱정하실 필요 없다. 중장기적으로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먼저 거래량을 보시면은 81억 달러, 지금 이제 원화의 구성비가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좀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지금 미결제 약정은 비트코인 수량은 증가했고 가격이 떨어지니까 금액은 축소되었다. 리플 같은 경우도 13억 7천만 개, 금액 수량 모두 축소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리플 XRP 같은 경우 수량 흐름을 보시면은 미결제 약정 수량 급등했다가 지금 조금 줄어들고 있는 추세. 그럼에도 12월 달, 그러니까 12월 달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줄어들지 않았다. 지금 가격에서 약보합으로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요 그림은 지금 2월 달에 밑에는 총 거래 금액 달러 기준 billion 달러 80억 9천만 달러가 되는 것이고, 위에는 파란색은 원화의 구성비입니다. 원화의 구성비라는 것은 비트, 빗썸, 코인은 이렇게 우리 국내 거래소에서 전체 리플이 총되는 전 세계에서 거래되는 것 가운데서 원화 거래소 한국에서 거래되는 비중이 몇 퍼센트인가를 나타내는 겁니다. 리플 가격과 원화의 구성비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 최근 특징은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죠. 떨어지면서 증가를 하고 있다. 이게 이제 단순하게 보면은 가격이 폭락하면 증가하나, 그것은 아닌데 떨어질 때도 증가하고 올라갈 때도 증가하는데, 그러면 이 증가하는 것이 누가 주도로 증가를 하는가? 지금 개미 투자자들이 전 세계 쉽게 말해서 총 거래되는 것이 이 가운데 35%, 한국 사람 35%가 리플 거래의 35%가 한국에서 거래가 되는데 한국 사람이 이렇게 팔아서 하락이 되는가? 그것을 봐야 되겠죠. 결론은 그것은 아니다. 이 거래의 대부분은 세력들이 워낙 세금이 없는 한국 거래소를 통해서 가격을 컨트롤하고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미결제 약정 흐름을 보시면은 24, 25, 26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4일 날 14억 7천만 개 리플만 보면 XRP, 25일 날 14억 6천만 개, 오늘 13억 8천만 개고 금액은 줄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총 되는 거래 금액을 보시면은 25, 24, 25, 26 보시면은 24일은 동시간대, 보통 제가 새벽 4시 전후에 일어나서 이걸 분석을 합니다. 보면은 24일은 11억 2천만 달러, 1조 6천억 원, 25일은 26억 달러, 3조 7천억 원, 오늘은 80억 9천만 달러. 보시면은 11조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지. 거래 금액도 늘어나면서 원화의 구성비가 32%, 28%, 32%, 35.65%로 확 늘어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락을 하면서 원화의 구성비가 높은데 이것을 누가 주도하는가 하면은 세력이 주도를 하고 있다. 우리 개미 투자자도 일부 섞여 있겠지만은 그렇게 볼 수 있고, 두 번째 중요한 건데 바이비트가 이더리움 해킹을 당하면서 이 코인 시장에 대한 불신이 증가를 했습니다. 증가했다는 것은 우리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처럼 이미 코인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분들이 아니고 신규로 코인에 관심을 가질 분, 이 영상 보는 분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이 주식을 하고 있거나 다른 쪽에 있다가 아, 이제 앞으로 암호화폐가 주류가 되니까 투자를 한번 해볼까 해서 공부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 그때 마침 바이비트 해킹 사건, 이더리움의 그 가운데 이더리움 해킹, 그 코인이 해킹이 되었다. 그러면 우리가 1차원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 코인은 위험하다. 저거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저거는 내가 할 적정한 성격의 투자 상품이 아니다. 저건 너무 위험하다. 하면 안 되겠다는 소위 말하면은 진입장벽이 높아지겠죠. 위험하니까 하기 싫겠죠. 그런데 마침 폭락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렇지. 아, 나는 절대 안 살 거야. 즉 이렇게 지금 소위 말하면은 코인이 떨어지는데, 아, 이게 떨어지면은 저희처럼 오래 투자한 사람들은 아, 지금 떨어지니까 오히려 매수의 기회다, 좋은 찬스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좋은 찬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규 투자자다나 이게 지금 코인을 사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을 사야 되는데 사고 싶은 생각이 1도 없겠죠. 이렇게 위험한 걸 왜 해킹도 당하고 폭락하는데, 야, 이거 지금 이렇게 폭락하는데 내일 되면 또 폭락해서 개떡락 되는 거 아니냐, 소위 말하면 XRP 기준으로 3,000원에 이거 다시 1,000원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신규로 들어오는 사람이 없죠. 그러면 없다면은 세력 입장에서는 thank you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인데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보통 요 바이비트를 보시면 밑에 보시면 바이비트의 거래 구성비가 이게 11월 때 그렇고 최근 들어서 10%에서 12%, 13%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9% 이렇게 거래소에 바이비트가 보면 3대 거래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빗썸, 업비트, 바이낸스, 그 다음에 바이비트의 구성비였는데 그런 거래소가 지금 보시면은 리플만 보더라도 구성비가 확 내려갔습니다. 그 내려갔다는 것은 이 거래 비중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이 바이비트 해킹으로 인해서 구성비가 줄어들고 다른 거래소가 올라갔겠죠. 올라갔다는 것은 여기 기타에 포함된 거래소가 올라갔다. 이것은 시장에 주도하는 흐름이 조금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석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인데 결과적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궁극적으로 XRP가 상승할 수 있는 기초를 다지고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리플 XRP 분석을 거의 4년 동안 매일 새벽 4시에서 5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분석을 하는데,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저도 이제 지갑이 뭔지, 분석이 저 매수 매도가 뭔지, 이 코인이 뭔지 진짜 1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왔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확정되지 않고 중첩되어 존재하는 가능성들 중 특정한 한 가지 가능성에 의식을 집중하여 한 가지 가능성을 관측하는 행위를 지속하게 되면은 그 지속적인 관측 때문에 그것이 존재하게 될 수밖에 없다. 요것을 이제 끌어당긴 버전으로 하면은 성공이 될지 안 될지 이걸 분석한다고 네가 뭘 알겠노? 이게 뭐 똥인지 된장인지 알겠냐? 그리고 이게 분석을 네가 어떻게 할 건데 그 많은 지갑을 자, 이걸 보시면은 요거 리플 리치 사이트인데 여기 이제 지갑수 지금 600만 개가 있는데 요게 이제 지갑의 분포도입니다. 그러니까 10억 개 이상이 5개가 있고 5억에서 10억 개가 23개의 지갑이 있고 이런 식으로 쭉 있고 지갑이 600만 개 있는데 이것은 이제 제가 분석을 한다는 겁니다. 제가 분석한다고 해서 600만 개를 다 분석하는 것이 아니고 큰 줄기 곳곳에 있는 지갑 한 100개 정도를 분석을 해서 가격을 예측을 하는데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요걸 한마디로 보면은 이게 처음에 분석을 하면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성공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확정되지 않고 중첩되어 있는 가능성들 중에 성공이 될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관측되면은 결국 그 지갑에 대해서 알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게 제가 이 리플 지갑을 대한 분석이고, 그래서 이런 분석 처음에는 어설프고 보잘것없는 이런 분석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구체화되고 발전되었다. 결국은 우리가 어떤 것들을 행함에 있어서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관측하고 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하다가 보면은 미래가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보시는 분이 뭐 그 어쩌라고, 그게 지금 이거 리플하고 무슨 관련이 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이 보이는 현상, 리플 XRP 지금 순간적인 가격에 집중해 있습니다. 가격에 집중해 있다는 것은 지금 이렇게 떨어지면은 너무 불안하고 이거 이러다가 이제 개 틀리는 거 아닌가, 소위 말하면 완전히 개 폭락해서 미치는 거 아니라고 하는데, 이걸 단순하게 이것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보다 보면은 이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지금 어디에 있는 위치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제가 표현한 이 방식입니다. 결론은 지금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리플의 미래는 아주 밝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 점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좀 복잡하게 설명을 드렸다. 결국은 제가 어제부터 회원들에게 큰 걱정할 필요 없다. 제가 보는 지지라인은 한 2,700원, 800원 한번 터치를 할 수 있지만은 그 이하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고, 일단 오늘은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상세한 것은 네이버 여기 보시면은 프리미엄 컨텐츠 오시면은 제가 아주 상세하게 왜 이런 현상들이 있고 오늘 올라갈지 내려갈지 무엇을 봐야 될지, 에스크로는 무엇이고 시장 유통량은 무엇이고 현재 몇 개가 있고 유통은 몇 개가 되고 다음 달은 어떻게 되고 리플 큰 그림 중장기적으로 올라가고 언제 고점이고 언제 저점이고 언제 하락할지 팔아야 될지는 언제인지를 상세하게 설명드립니다. 감사합니다.